자, 오늘은 법원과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배웁니다. 자, 이번 시간은 법원을 다룹니다. 이 동영상에서 학습할 내용은 법원의 조직과 심급제도에 관해서입니다. 자, 일단 법원에 대해서 살펴보기 전에 먼저 사법이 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사법의 뜻, 법으로 옳고 그름을 밝히는 것이라고 합니다. 입법이 법을 만드는 것이고 행정은 법을 실행하는 것이고 사법은 법으로 옳고 그름을 밝히는 것이다. 자, 사법과 관련된 헌법 조항을 살펴보면 사법관은 법관으로 구성된 법원에 속한다고 되어 있고, 법관은 헌법과 법률에 의하여 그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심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사법부의 독립성을 강조하고 있는 그런 헌법 문구인데요. 대통령이나 국회의원 이런 사람들이 사법권을 간섭해서는 안 된다, 이런 것을 간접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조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공정한 재판을 위해서 심급제도를 두고 있는데, 이 심급제도는 우리나라는 3심 제도를 두고 있죠. 그래서 1심을 보면 지방법원에서 시작하고 2심은 지방법원 혹은 고등법원, 그리고 3심은 대법원으로 통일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1심에서 단독 판사가 맡는 경우랑 지방법원의 합의부, 합의부는 3명의 판사가 맡습니다. 이 경우가 나뉘는 거. 민사재판, 형사재판이 있죠. 민사재판은 개인 간의 다툼을 해결하는 재판이고, 형사재판은 범죄 유무를 가리는 재판인데, 민사재판의 경우에는 1억 원 이하의 그런 사건에는 단독 판사, 판사 한 명이 배치되고, 1억 원 이상의 사건인 경우에는 합의부가 배치가 됩니다. 그리고 형사재판에서 이제 징역형, 금고형 이상 1년형, 그러면 합의부, 아니면 그 이하의 작은 사건이면 단독 판사가 처음에 배치됩니다. 자, 그러면 이 1심의 결과가 마음에 안 들면 항소를 제기할 수가 있습니다. 항소가 제기되면 2심으로 넘어갑니다. 자, 2심에서 뭐 지방법원 합의부가 담당을 하거나 고등법원에서 재판을 받게 되는데, 이 경우에도 재판의 내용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상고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차이점은 1심에서 2심으로 넘어가는 항소는 사실과 그리고 사실관계나 법률 적용에 대한 항의 둘 다를 할 수 있는데, 상고는 오로지 법률 적용이 왜 이러냐, 여기에 대해서만 항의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이건 대법원의 기능 때문에 그런데요. 대법원은 오로지 법률심만 담당을 합니다. 법률심만. 법률심이 뭐냐? 이 법률 적용을 밑에 법원에서 잘했냐 잘못했냐 요것만 판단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관계는 1심, 2심 여기서만 다투고 법률 적용을 잘했냐 잘못했냐 이거는 이제 3심에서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하나 살펴볼 용어가 하나 더 있는데요. 항고와 재항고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자, 항고는 이제 1심 법원의 명령에 대해서 불복하는 것이고, 재항고는 2심 법원의 명령에 대해서 불복하는 것인데, 그럼 법원이 내리는 명령은 어떤 게 있냐면 대표적인 게 가압류 가처분 같은 게 있습니다. 이제 가압류 가처분 같은 경우는 재판이 아니니까 여기에 대해서 불복하는 것은 항고, 재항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 항소, 상고, 항고, 재항고 이 네 가지를 묶어서 전부 상소제도라고 부릅니다. 자, 그리고 앞에서 살펴본 이 심급제도, 그러니까 상소를 할 수 있게 마련을 해놓은 거죠. 이거랑 착각을 할 수 있는 게 재심인데, 재심은 다릅니다. 왜냐하면 아까 이제 항소나 상고 같은 경우에는 끝나지 않은 재판이 이제 세 번까지 받을 수 있잖아요. 그 끝나지 않을 때까지 계속 항의를 할 수 있단 말인데, 재심은 확정된 판결, 그러니까 재판이 끝났단 말이에요. 이 끝난 재판에 대해서 유일하게 이제 끝난 재판에 대해서 이의 제기를 할 수 있는 방법인데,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재판에 중대한 오류가 있어야 됩니다. 이 재판에 중대한 오류라는 건 어떤 거냐? 재판 내에서 뭐 증거가 조작됐다거나 아니면 법 적용을 완전 엉터리로 했다거나 이런 식으로 엉터리 재판에 대해서 청구할 수 있는 게 재심인데요. 자, 이렇게 신문을 보면 항상 이 재심에 관한 뉴스가 뜨고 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이제 독재 정권 때 워낙 엉터리 재판이 많았기 때문에 심심찮게 이런 재심에 대한 뉴스가 뜨곤 하는데요. 자, 여기 최근에 뉴스를 보면 간첩 누명 모녀 무죄 판결 32년 만에 누명 벗었다. 자, 이거는 뭔 소리냐? 이 끝난 재판에 대해서 다시 재심을 해서 무죄가 밝혀졌다는 그런 뉴스죠.
자, 마지막으로 조금 특별한 법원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정법원, 행정법원, 특허법원 정도가 있는데요. 가정법원은 가정청소년 문제를 다루는 그런 법원입니다. 훨씬 더 편안한 분위기에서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따로 설치한 법원이고요. 행정법원은 행정 관련 사건에 대해서 맡는 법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구청이나 아니면 시청 아니면 뭐 교육부, 네, 내가 이런 상대랑 재판을 하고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행정법원에서 한다는 말이죠. 특허법원, 특허 관련 사건에 대해서 재판을 받는 법원입니다. 자, 이 특허법원은 이제 특허 관련 전문가들이 모여있는 법원입니다. 마치 고등법원 같은 기능을 하기 때문에 따로 3심 할 필요가 없어서 1심, 2심만으로 끝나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3심 제도가 아닌 예외가 있는데 대표적인 게 선거소송입니다. 선거소송 같은 경우는 그 선거의 무효를 다투는 소송인데 이 선거라는 그런 특별한 상황이기 때문에 빨리 끝내야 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3심까지 안 하고 이제 지역구 시도의원 같은 경우는 1심, 2심, 대통령 국회의원 같은 경우는 1심 만에 끝나도록 정하고 있습니다.